누가복음 십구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 읽었습니다. 말씀 제목은 인자의 온 것은, 인자의 온 것은. 어, 새로운 사업터가 이제 다 하나씩 하나씩 다 가게나 사업터나 이렇게 오픈이 되면 그 사업터가 성공할 수 있는 조건이 많이 조건이 있겠지만 크게 세 가지로 어, 축약이 됩니다. 이 세 가지가 어느 정도는 기본적으로 갖춰져 있으면 웬만한 성공, 사업체 성공이 있다고 하죠. 첫 번째는 뭐냐면 장소입니다. 장소. 교통이 많고 사람이 많은 곳에 사업터가 있으면, 어, 아무래도 한번 없는 데보단 성공할 가능성이 많이 있죠. 두 번째는 뭐냐면 이 내용물입니다. 예를 들어서 식당이다, 음식점이라 그러면 그 안에 음식이 일단은 맛있어야 사람들이 계속 오게 되고, 가게다 그러면 사람들의 욕구를 채워줄 수 있는 사람들이 필요한 것 있어야 됩니다. 그런데 결정적으로 정말 무시할 수 없는 것, 아무리 길목이 좋고 내용물이 좋아도 예를 들어서 식당이라고 했을 때 서빙을 하는 웨이터나 웨이트리스, 일하를 함께 일을 하는 사람이 불친절하면 그 가게 되지 않습니다. 예를 들어서 아무리 좋은 집이 있고 하지만 집 앞에 무서운 사나운 개를 풀어놨다 이거예요. 그럼 그 집에 누가 가겠냐? 웨이터가 웨이트리스가 이 함께 일하는 사람들이, 종업원들이 쌀쌀맞고 차가우면 처음에는 갈지 몰라도 두 번 가기 힘이 듭니다. 교회도 마찬가지죠. 그래서 교회, 어, 지도표를 딱 펴놓고 보시고 교회가 있는 곳을 보면 교회 정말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. 우리 교회 얼마나 좋은 위치에 있어요. 웬만한 교회들은 다 좋은 골목에 요소 요소에 다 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 교회에서 또 중요한 것 하나 뭐냐? 교회에 있는 내용물이죠. 교회의 존재 이유는 뭐냐? 세상에서 줄 수 없는 것이 교회에 있어야 됩니다. 맛있는 음식, 하나님의 생명의 떡, 이 말씀이 그리스도께서 함께하는 교회여야 됩니다. 근데 그 교회가 성장하느냐 못 성장하느냐 결정적으로 또 하나 뭐냐면 음식점에 싸나운 웨이트리스가 있으면 안 되는 것처럼 교회의 성도들이 싸나우면 <laughs> 아무리 좋은 음식이 있어도 싸나운 웨이트리스한테 가기 싫은 것처럼 그리스도께서 함께하는 말씀 있는 교회라고 해도 성도들이 싸나우면 힘이 듭니다. 왜냐하면